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한번 검은색으로 만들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공하, 오늘 유튜브 찍으러 왔습니다. 오늘도 이제 부어치킨에서 굉장한 신메뉴가 나와서 또 치킨? 음, 그래 이제 인정한다. 못 주겠어요. 예, 제가 뭐 트위치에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제가 뭐 게임을 잘합니까? 아니 뭐 역캠이랑 합방을 할 수가 있습니까? 치킨 먹어야지. 어쩔 수가 없잖아요. 제 트위치 컨텐츠에 한계가 있다고요. 오늘의 신메뉴 먹방 부어치킨 그릴드 통다리 치킨입니다. 진짜 맛없게 나온다. 뭐지? 디아블로 몬스터처럼 나오는데? 통다리 하면 아시겠지만 약간 뭔가 자메이카의 대항마 그런 식으로 나온 것 같아요. 또 이제 자메이카 전문가로서 붐바스틱 안 사먹거든요. 그리고 그나마 자메이카를 뭔가 대항할 만한 게 굽치남, 어? 요, 요금남, 어? 요치남, 어? 뭐지? 취오남! 취오남에서 이제 파는 몬스터 머시기가 있어요. 거기는 이제 조금 맛있더라고요. 자메이카 통다리 비슷하게 나오는 게. 근데 과연 그거보다 맛일지 먹어볼게요. 우와, 색깔은 되게 좋은데? 일단 소스가 굉장히 꾸덕꾸덕하네요. 자메이카 치킨보다 소스가 훨씬 많아요. 약간 치밥 해먹을 수도 있는 느낌? 가격은 만 팔천 원. 사먹을 만한 가격이죠. 자, 오늘도 요 치킨 여러분들의 주말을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치킨인가 제가 한번 직접 먹어보겠습니다. 요거 이제 사이드 메뉴 큐브 치즈 고구마? 뭔지 모르겠는데 진짜 그냥 고구마가 왔네요. 약간 단백질을 먹으면 탄수화물도 같이 보충을 해줘야죠. 자, 치킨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야, 일단은 이 그릴 색깔 찍힌 거 미쳤죠? 일단 비주얼 합격.
맛있게 드세요.
우와! 음! 아니, 먹는데 몇 킬로는 뭘 물어봐요. 칠십오 킬로예요. 와, 드디어 나온 것 같습니다. 드디어 대한민국에 자메이카를 이길 통다리가 나온 것 같습니다. 진짜 이거 대박이다. 진짜 맛있다. 훨씬 맛있다 자메이카보다. 진짜로 거짓말하고. 이 집 묵국물 와 이래 새그럽노? 와따 동치미 제대로 이가붙다. 이거 막 오 년 익혔습니까 사장님? 어쨌든 간에 맛 표현을 딱 정확하게 해드리면은 자메이카 치킨과 딱 비교를 해드릴게요. 자메이카 치킨은 뭔가 알게 모르게 이색적이고 이국적인 맛이 나. 딱 먹어보면은 분명 이 소스 남미 고추로 만든 소스야 라는 느낌이 나요. 뭔지 알죠? 자메이카의 뭔가 묘한 그 향신료 냄새 뭔지 아실 거예요. 맛 표현하는데 팬티 색깔을 왜 물어봐요 도대체. 안 입는 거 알잖아. 어쨌든 간에 자메이카는 이국적인 맛이 나는데 요거는 한국적인 맛이야. 뭔가 자메이카의 그 특이한 향신료 냄새가 싫으신 분들 요거 완전 추천. 그냥 고추장 베이스에 닭갈비 느낌? 식감이랑 뭐 이런 건 다 똑같고, 아니다, 식감이 조금 다르다. 얘가 조금 더 쫄깃쫄깃해요. 그러니까 껍질이 약간 바삭바삭 쫄깃쫄깃 그 사이 어딘가 있어.
자메이카는 뭔가 먹으면은 뭐랄까 순살 느낌이잖아요. 근데 얘는 돼지 껍데기 마냥 그 쫀득쫀득함이 있네. 아 그러니까 광고 아닌데 오늘 완전 이 너무 맛있다. 저 근데 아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저 맛없으면 냉정하게 맛없다 해요. 물론 지금까지 맛없던 음식이 별로 없었는데. 자메이카 대신 사 먹을 의향이 있냐고 물어보시는데 이 정도면 자메이카 안 시켜 먹을 것 같아요. 나 진짜 내가 자메이카한테 너무 미안한데, 근데 먹어보면은 얘가 훨씬 살찌는 맛이야. 음. 와, 이거 집 앞에서 먹어도 진짜 맛있겠다. 안되겠다, 오늘 집 앞 한번 하자. 이거 막 못 참겠다. 세리자. 요거 닭다리 하나만 더 먹을게요. 왜냐면은 네 개 다 먹으면 오늘 칼로리 막 감당 안 되고, 요 닭다리 하나로 치밥 한번 준비해올게. 아, 이거 살찌는 거 감당 안 되는데. 그래, 먹은 만큼 오늘 좀 걷고 가면 되지. 아, 근데 진짜 너무 아쉬운 게 집에 김이 없네. 그래, 다이어트 중이니까 밥은 한 숟갈만. 아, 뜨거 뜨거. 야, 다이어트 중이니까 소스도 좀 아쉽긴 한데. 와, 와, 막 감당되나? 이거 뭐 안 시켜먹고 백이나 이거. 제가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치킨 광고가 일주일에 하나씩 들어오거든요. 내가 먹으면 사람들이 그렇게 치킨을 먹고 싶나봐. 내 생각엔 광고주도 내 치킨 먹방 보고 갑자기 부어치킨 다니는데 비비큐 시켜 먹고 싶어가지고 눈 돌아갔을걸? 이거 지금 비비큐 본사 직원도 내일은 부어치킨 시켜요. 이 먹방 보면 큰일 나요. 였다가 좀 아수부니까 고구마 한 네 개. 와, 이게 뭐 약간 밝아가지고 맛이 없어 보일 수 있지만 지금 제 눈앞에 있는 비주얼로는 진짜 최강입니다. 탄단지 완벽. 지코바보다 맛있냐고 물어보는데 그건 안 되지. 그분은 치밥계 박사님이죠. 맛있긴 한데 너무 달다. 약간 학교 급식에 양념치킨 나올 때 밥이랑 치킨 같이 먹는 느낌? 음. 아! 아, 맞다. 나 다이어트 중이구나. 한 입은 남겼습니다. 밥 한 숟가락만 덜어내는 습관, 그것이 다이어트. 일상 속 다이어트. 요게 쌓이고 쌓여야 살이 빠지는 거예요. 요만큼은 남길게요. 환경이 아깝지만. 아, 다이어트 잘했다 오늘. 무려 치밥을 한 입이나 남기는 이 절제력, 요것이 바로 나를 날씬의 길로 인도한다. 메모하십시오.